우산나물입니다. 어린 우산나물인데요. 아직은 채취할 때는 아닙니다. 조금 더 자라면 채취가 가능합니다. 가장 어릴 때는 이렇게 하얀 솜털이 보슬보슬 나 있고요. 이렇게 아직 우산대가 펴지지 않고 솜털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이런 형태의 우산나물 어린 상태입니다. 꺾을 때는 이 아래를 이렇게 딱 꺾으면 되는데요. 우산나물이 어떻게 어릴 때 모습이 어떤지 다시 한번 보실까요? 우산나무 이렇게 군집을 이루어 한 곳에 잘 자랍니다. 지금은 대략 한 5cm씩 밖에 자라지 않았네요. 우산나물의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보드라운 하얀 솜털이 전체적으로 다 나 있다는 겁니다. 아주 맛있는 나물입니다. 우산나물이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우산나물은 이렇게 이파리 끝이 뱀 혀처럼 갈라져 있고 이렇게 하얀 솜털이 나 있습니다. 활짝 피면 이렇게 옆으로 피고, 아직 피기 전에는 이렇죠. 지금이 나물하기 좋은 때입니다. 우산나물입니다.